예, 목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는 것이 바른 신앙의 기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는 것이 바른 신앙의 기초다. 자, 이런 제목으로 오늘 묵상 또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까지 우리는 이 장 또 삼 장을 통해서 가데스를 떠나서 모압 평지에 이르는 길을 인도하신 그 역사를 우리가 되돌아봤고, 그래서 저들이 비록 나그네처럼 살았지만 에돔이나 모압, 암몬 족속들의 땅을 지나갈 때 지켜야 될 걸 지키고 살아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통해서 성도라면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이 땅을 지나가야 되는가라는 걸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싸우러 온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세상에 뭔가를 확보하기 위해 온 게 아니에요. 사탄과는 싸워야 되지만 하나님을 떠난 이 세상 속에서는요, 저들을 구원하기 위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어둠 속에 있습니까? 빛을 밝히기 위해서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어, 이 선민의식 어떤 그런 걸 가지고 이 세상을 우습게 여기고 지옥의 딸감저로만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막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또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우리의 역할을 망각한 에, 그런 죄가 되겠죠. 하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의 생명까지 희생하시는데 우리가 뭐라고 세상을 우습게 여기고 어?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그 믿음으로 내가 이런 사명을 받았다라는 것을 마치 무슨 뭐 하나님의 뭐 칼을 쥔 것처럼 여기저기 다 그냥 눈 흘기고 막 짓밟아도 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죠. 그러므로 에돔과 모압, 암몬 땅을 지날 때 그 취할 자세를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그 뜻, 그 의도를 바르게 알아서 우리 또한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에돔과 모압과 암몬 족속과 같은 주변의 사람들을 보고 그러한 상황들을 볼 때 막 칼을 휘두르고 짓밟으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 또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그 땅을 어떻게 지나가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지나가야 된다라는 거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에 반해 아모리 족속이나 이제 바산 왕국 같은 경우는 완전히 전멸당했죠. 역시 이 민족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은요, 회개의 기회를 주셨던 거예요. 모세를 통해 먼저 제안을 하지만, 근데 오히려 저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하나님께 대항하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전멸시키기 위해서 싸움을 걸어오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심판하고 전장에서 지게 만든 게 아니라고요. 오히려 이 사람들의 과한 탐욕과 자기들의 능력을 믿고 교만해서 끝까지 고집스럽게 죄를 버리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자연스러운 그 죽음의 결과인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길을 끝까지 고집한 그 결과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누군가는 사랑하고 누군가를 미워하는 그런 편견을 가진 분이 아닙니다.
말라기 일 장 뭐 이 절에서 삼 절이나 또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께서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라는 그런 말씀이 나오지만 이 말씀의 의도는 뭐냐면 누군가를 편견했다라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비록 삶의 실력이 부족한 야곱이라고 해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자 할 때 그와 동행하실 수 있었고 아무리 강하고 멋진 뭐 혼자 모든 걸 잘해내는 에서라고 해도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외면한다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런 원리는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성경이 비록 지금부터 뭐 육천 년 전의 일부터 사천 년 전의 역사를 적고 있어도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완전하게 필요한 그런 삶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이 옛날 얘기가 아니라 이걸 읽어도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역의 원리, 하나님의 존재의 이유가 거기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도 정확하게 적용된다라는 거죠. 결국 역사를 잘 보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신 그 법도와 규례를 따라 사는 그런 이들은 번성하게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와 반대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결국 소멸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딱 눈으로 볼 때 순간적으로는 오히려 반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잘 사는 것 같은데 길게 보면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놀라운 거는 비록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운데 이, 이 고집스럽게 살아가도 이런 건 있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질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질서와 원리를 따라가는 사람이나 국가는 하나님을 몰라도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나 국가는 이 땅에서 소멸되지 않고 나름대로 꽤 긴 역사 속에서 번성을 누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완전히 거짓된 것으로 번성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결코 오래가지 않아요. 하지만 알고 알든 모르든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질서를 따라 살아갈 때 당연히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가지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도 번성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과 그런 나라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따라 살아갈 경우 분명히 이 땅에서 번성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길에는 벗어났기 때문에 이게 결국 다 헛된 것이 되더라는 거죠. 애써서 수고하고 쌓은 그런 것들이 결국 다른 사람에게 돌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욕심에 찬 영혼의 실체가 드러나면서 결국 그 잘못된 길을 고집했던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의 길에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재밌는 얘기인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 그, 우리가 번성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을 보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은 지옥의 길을 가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을 쓰면 좀 번성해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끝은 어디라는 거예요? 결국은 죽음과 멸망과 패망의 길이라는 거죠.
자, 어쨌든 우리가 어제 살핀 삼 장은 그래서 바산과 아모리 족속이 망하는 것을 보여주고 그 땅을 이스라엘의 그 세 지파, 갓과 루벤 그리고 이제 므낫세 반지파들에게 분배해 주는데, 여기서 모세는 그 백성들이 사명을 이루기도 전에 그 과정에서 좋아 보이는 것에 마음이 빼앗겨서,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이루지 않고 이 땅에 좋은 것과 타협하며 핑계대고 변명을 대는 백성들도 하여금 분명히 책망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부르신 사명을 잊지 않도록 교훈하고, 그래서 이제 부르심을 따라 이 사명이 다 완성될 때 너희가 원하는 그 땅을 분배받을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걸 살폈습니다. 자, 사람들은 삶이 편해지면 어떻다고 그랬어요? 더더욱 감사하고 각성하고 뭐 어려운 삶을 사람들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돕느냐? 그게 아니라 자기 만족과 교만에 빠지는 거죠. 더 많은 창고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사실을 잊지 마시고 나를 되돌아보자고 그랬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현재를 되돌아, 되돌아보세요. 어, 여러분의 오 년 전 또 십 년 전보다 지금 나는 어떤 상태인지를 되돌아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라는 걸 잊지 말고 늘 말씀과 사명으로 각성하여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서 생존을 위해 뭐 발버둥치며 어, 창고 하나 더 만들려고 이렇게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더더욱 하나님의 사명에 집중하고 어제보다 나은 하루하루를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실 때 그것이 이제 다 이루었다라는 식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계속 사명을 이루는 일을 위해 하나님 주신 것들이 또다시 투자되고 이 땅에서 어쨌든 우리 이것을 다 쓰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 주신 사명을 위해 이거를 써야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걸 주신 거니까 충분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할 수 있는 곳에 우리가 흘려보내고, 그래서 더더욱 주님이 주신 사명에 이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된다라는 이 사실 잊지 말고 하루하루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계속되는 이제 사 장은 그래서 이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법도와 규례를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이제 일 장에서 삼 장을 통해 역사를 회고하면서 말하고 싶었던 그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사 장부터 보면 이 역사를 되돌아보면 모세가 얘기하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하려고 지금 역사 얘기를 되돌아보는 거죠. 그러니까 본론적인 얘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세상의 신들은 사람들이 비위를 맞추고 막 지극정성을 들여야 뭐 화를 멈추고 복을 준다라고 하는데, 물론 그런 신들이 이 땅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사람들은 스스로 그런 우상을 만들어서 자기들의 그 생각에 빠져서 그렇게 믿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 일하시는 놀라운 분이라는 거예요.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신은 능력 있고 전능해서 우리가 비위를 맞춰야 그래야 우리에게 화를 면하고 복을 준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 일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 일하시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이라는 거죠. 세상에 도대체 이런 신이 어딨어? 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은 그 백성을 위해 먼저 일하시고 먼저 인도해 주시고 먼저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바로 이런 하나님이다라는 걸 잊지 않고 하나님을 자기들 마음대로 막 각색하고 이 세상에 너접한 있지도 않은 우상처럼 만들어서 스스로 멸망의 길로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라, 이렇게 신신당부하는 거죠. 그래서 모세는 이런 출애굽 과정, 이제 방야, 광야에서 이 여정 사십 년의 역사 중에 그래서 핵심적인 것들을 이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이제 짚어, 집어서 말하면서 교훈을 얻게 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내 느낌과 내 확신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승리의 길이고 그게 축복의 길이다, 영원한 길이다라는 걸 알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순종의 조건은 분명해요. 어떤 순종입니까? 어떻게 순종하라고 말합니까? 사 장 이 절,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내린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가감하지 말라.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더 잘 설명해 보겠다고 자꾸 덧붙여서 뭐, 어, 네 생각을 붙여서 주석 만들지 말라는 거죠. 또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는데 그 방법이 있는데 지 마음대로 깎아내거나 변질시키거나 잘라내거나 단순화시키지 말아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약에서도 이 똑같은 의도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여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부각해서 말씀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자기 열심과 자기 뜻대로 행하는 것을 많이 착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닌데 자기의 열심, 자기 만족을 위한 이 수고가 그게 마치 하나님을 위한 거라고 착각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날 하나님이 이렇게 선한 목적으로 주신 이 말씀들이, 하나님의 이 귀한 생명의 말씀들이 왜 교회 속에서 종교화되고 율법화되어 버리고 있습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이 이것을 주신 의도를 외면하고 그냥 자신들의 열심으로 하나님을 오해해서 그래요. 그 어떤 뭐 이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은 그 대통령 밑에서 일하는다는 사람들이 더 뭐 오버 충성을 해가지고 그 이상한 일들을 하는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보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것보다 자꾸 자기의 이름이 드러나고 누군가 자신의 열심을 알아주기 원하는 그런 욕심에 뿌리를 둔 열심, 그런 지극정성을 가지고 하나님보다 더한 것을 요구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얼마 전에 뭐 뉴스에 보도된 걸 보면은 어떤 한 교회에서는 제자 훈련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세상에 그냥 리더가 뭐 훈련하는 사람에게 똥을 먹어라도 똥을 먹어야 그게 진짜다 이런 식으로 이상한 이 일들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느 팬티 목사라는 사람은 뭐 여성도에게 뭐 팬티를 벗어 그러면 벗어야 그게 진짜 성도다 이런 이딴 이상 소리를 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 얼마나 많습니까? 이게 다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터는 우리가 보내받은 이 삶의 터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이 사명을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잘 이룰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어제보다 자꾸 나은 상태로 만들어 주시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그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온전하게 이루기 위한 자원으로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어떻게 씁니까? 보다 오늘보다 나은 집, 보다 나은 차, 좋은 차, 보다 더 많은 사업, 보다 더 높은 지위, 보다 편한 자신의 삶, 그러니까 자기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는 일에만 쓰는 것을 보는 거죠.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주신 이유는 나누라고, 주신 사명을 이루라고 주신 건데, 지금 자기의 창고를 늘리고 자기의 재산을 늘리면서 자기의 배를 채우는 일에 그렇게 쓰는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기 만족을 채우고자 하는 삶은요, 교회 안에서조차도 나타나는데, 그래서 어떤 예배는 이 예배인데 정해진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인도자가 뭔가 지가 느끼는 대로 이끌고 뭐 그러다 보니까 찬양을 뭐 몇 시간씩 하고 또 자기 마음과 감정이 누그러질 때까지 막 기도를 막 울부짖게 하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 시간, 이 약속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만드신 이 질서를 성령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 스스로 자꾸 무너뜨리게 하고 무질서하게 감정과 느낌대로 행하는 것을 가지고 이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뭐라고? 다 말들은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자기가 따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실은 자기 감정을 채우고자 하는 그 인간의 탐욕에 뿌리를 두고 있는 그 마음인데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그래가지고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지금 주변에 있는 지체들의 영혼을 뭐 어뷰즈하는 거죠, 완전히. 그런 한두 사람의 그릇된 하나님보다 더한 뭐 열정, 그런 야욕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오해하고 예배를 오해하고 자신의 감정을 채우는 게 예배다. 그게 신앙이다. 이런 식으로 착각하는 일이 너무도 많습니다. 예배를 통해 자신의 감정과 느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그 말씀이 나를 깎고 다듬어서 하나님의 다림줄로 바르게 서는 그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오히려 자기의 욕심을 더 강화시키고 자기의 느낌과 감정대로 행하는 것이 마치 그게 큰 믿음이고 하나님이 뭐 인도하시는 것처럼 착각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 비일비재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행동에 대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칠 장 이십이 절 마태복음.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었나이까 하리니. 그러니까 사람들 스스로 교회 속에서 열심히 뭔가를 했다라는 걸 지금 강조하는 거죠. 귀신을 쫓고 방언을 말하고 권능을 행하고 제자 훈련하고 새벽기도 빠지지 않고 봉사하고 그러니까 무엇보다 세상 일이 아니다. 자기들은 스스로 서, 그러니까 선지자 노릇했다, 귀신 쫓았다, 권능 행했다, 이런 일을 열심히 했다라는 걸 강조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칠 장 이십삼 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던 사람들을 도무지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하시고 심지어 그것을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 생각과 열심으로 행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의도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그 의도를 말해주는 말씀을 이 성경과 역사를 우리가 바르게 알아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알아야 바르게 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우리가 무엇인지 바르게 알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고자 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그 법도와 규례 속에 담긴 그 하나님의 의도, 그 가치를 따라 살고자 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바르게 알지 못해서 내가 사명자로 살아가야 될 이 세상 속에서 저들의 풍토와 문화에 휩쓸려 표류하는 인생을 살고 있지는 않은가 좀 되돌아보십시다. 성경의 역사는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성도는 자기 생각과 열심으로 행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 그대로 행하는 것이 진정한 성도요, 성도의 축복이다라고 말합니다. 모세가 이 신명기를 통해 힘주어 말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사실 십계명으로 시작하는 모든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인식하고 자기 원하는 대로 살아서는, 생각하고 살아서는 절대 안 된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십계명의 일, 이, 삼 계명도 그렇고 레위기에서 시작되는 법도와 규례의 처음 이 제사를 통해 왜곡되이 생각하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들을 회개하고 철저히 자신들의 생각을 번제로 제물로 완전히 태워 없애듯 다 완전히 없애고 오직 하나님께서 계시하여 알게 하신 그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게 하는 거죠. 모세가 그 많은 역사 속의 사건들 중에 복술자 그 발람의 욕심을 부추기는 유혹에 욕심이 충만하여 넘어간 일들을 그래서 언급하면서 그렇게 자기 욕심에 집착하는 우상숭배의 결과가 어떤지를 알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답게 하나님이 직접 계시하여 알게 하신 법도와 규례를 따라 살게 하시는 이 의도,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뭔가를 열심히 해서 큰 일을 이루고 세상에 빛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뭔가를 잘해서 세상이 우리를 다르게 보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법도와 규례를 삶의 가치로 삼고 살아가는 것, 순종의 삶이 그 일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사 장 육 절 신명기. 여러분이 이대로 지켜 행하기만 하면 여러분은 세계 만민 가운데서 유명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계명과 규정들이 바로 여러분의 지혜와 총명이 될 것이며 세계 만민이 그 소식을 듣고서 과연 이 위대한 백성은 지혜롭고 총명하구나 하고 감탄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일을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 주신 법도와 규례 속에 담긴 창조주의 이 가치가 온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이 세상과는 다르고 그래서 저들이 나아갈 길로 어, 삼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변화의 마음을 준다라는 거죠. 자, 이런 사실 잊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가 우리의 삶의 유일한 가치와 기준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와 국가가 온 세계가 기준으로 삼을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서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오늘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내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참된 축복된 삶, 영생하는 삶을 살도록 창조주로서의 법도와 규례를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이 바운더리를 우습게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아온 삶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법도와 규례를 성경의 기록으로 남겨 영원토록 아무나 변개할 수 없도록 하시는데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도 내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고자 하는 이 인간의 본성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더더욱 하나님 깨어서 말씀으로 나를 주도해가는 그런 인생 되기 원합니다. 이 땅 내가 보냄을 받은 곳곳에서 어, 이 세상의 흐름을 따라 함께 표류하는 인생이 아니라 어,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삶의 유일한 기준이 되어서 어, 오히려 그들을 어둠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빛된 하나님의 사람, 히스토리 메이커가 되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지 않는 이것부터 우리의 신앙이 바르게 신앙된, 시작된다라는 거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